설날만 되면 꼭 나오는 질문이 있죠. 우리 본관이 뭐더라? 너 몇 대손이야? 오늘은 그 중에서도 김녕김씨 이야기, 특히 충의공파시죠. 백촌 김문기 선생의 삶과 가치를 중심으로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한국에서 가장 많은 성씨 김씨. 그런데 김씨라고 다 같은 집안은 아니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본관입니다. 본관은 쉽게 말해 우리 조상이 처음 뿌리내린 고향이 어디인가를 알려주는 표시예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가문은 김녕김씨, 한자로 금령김씨입니다. 김녕은 옛 지명으로 지금의 경상남도 김해 지역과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김녕김씨는 아주 오래전부터 김해 지역을 중심으로 뿌리를 내린 큰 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문 안에는 여러 갈래가 있는데 우리가 부르는 파라는 개념입니다. 큰 나무로 보면 줄기가 김녕김씨이고 그 아래 여러 갈래 가지들이 각각의 파예요. 그중 하나가 바로 충의공파입니다. 이 파의 시조는 바로 백촌 김문기 선생입니다. 백촌 김문기 선생은 천삼백구십구 년에 태어나 조선 전기 정치와 군무를 담당하는 높은 벼슬인 공조판서 겸 삼군도 직무까지 지낸 인물입니다. 그는 뛰어난 덕성과 학문으로 당시에도 존경받았던 선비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역사에 가장 깊이 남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천사백오십오 년 조선의 왕위가 정통성을 두고 갈등이 생겼을 때 김문기 선생은 단종 복위를 위한 운동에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왕위 찬탈을 반대하고 의로운 길을 택한 것이죠. 그의 이런 선택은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계유정난으로 불리는 정치적 사건 속에서 단종 복위 계획이 발각되었고 김문기 선생은 끝까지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순절, 즉 자신의 뜻을 지키며 목숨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학자들과 후손들은 이를 두고 충절과 의의 상징이라고 평가합니다. 충절은 나라와 임금에 대한 깊은 충성을 의미하고 의는 굳센 의지와 바른 도리를 뜻합니다. 그 정신은 단지 옛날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후손들 속에서 가문의 자부심과 가치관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추모 공간과 의성 덕양서원 같은 곳에서는 그의 학문과 덕행을 기리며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문 속에서 저는 충의공파 이십칠 대손입니다 라고 말할 때 단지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김문기 선생의 충절과 의로움을 이어받은 한 사람으로서 그 역사와 전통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단순히 우리 집안이 어디다 하는 자랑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고 어떤 이야기와 가치를 이어받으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하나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성을 안다는 건 한 개인의 뿌리를 아는 것이고 동시에 한 가문의 시간을 함께 이해하는 일입니다. 이번 설에는 가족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우리 집은 어떤 본관이야? 우리 파의 시조는 어떤 사람이었지? 조금 낯설게 느껴졌던 족보와 역사 이야기가 어느 순간 가족과 함께 나누는 자랑스러운 대화가 될지도 모릅니다.